안녕하세요, 알토리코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거는 모빌이에요. 모빌로 된 모기기피제 향을 넣어서 한 방향제입니다. 방향제. 이렇게 걸어 둘 수 있게끔 하는 건데요. 이거는 젤왁스예요. 젤왁스로 향을 넣어서 제가 만들어 보았거든요. 지금 미리 네 개는 제가 만들어 놨어요. 하나를 더 달 건데 어떻게 만드는지 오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젤왁스가 세 가지가 있어요. 엠피 젤왁스, 에이치피 젤왁스, 에스에이치피 젤왁스가 있는데요. 이거는 탄성으로 우리가 조절을 해요. 엠피가 가장 무르겠죠. 그 다음에 에이치피가 그 다음 강도겠죠. 그 다음에 제가 갖고 있는 에스에이치피가 가장 강도가 세요. 강도가 세기 때문에 변형이 적겠죠. 그래서 오늘 에스에이치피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에이치피이기 때문에 만져도 기름기가 전혀 없어요. 이렇게 조금 잘게 다져서 백 그램을 할게요. 백입니다. 여기 오겠습니다. 젤 왁스를 사용할 때는 투명도 때문에 젤 전용을 사용하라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젤 전용 사용하지 않고 지금 해도 뿌옇게 되지는 않아요. 삼 퍼센트 사용할게요. 이거는 시나몬하고요, 시트로넬라하고 파인 유칼립투스를 같이 넣었어요. 색깔은 붉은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액체 색소는 되게 빨갛게 되기 때문에 조금만 넣어주세요. 펄 좀 넣고요. 금박하고 음, 브론즈죠. 조금씩 넣어볼게요. 구름물도요. 이렇게 해서 굳히고 나서 모빌 작업할게요. 미리 이렇게 부어 놓은 거예요. 제가 하기 전에. 얼음 각이에요.
준비가 돼 있어요. 이거 낚싯줄이거든요. 낚싯줄이고 이 홀리그램하고 이런 자개들을 고정시켜줄 고정핀이에요. 고정핀이고 그다음에 이거는 크리스탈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낚싯줄은 손을 벌렸을 때 손 넓이만큼만 잘라줍니다. 고정핀을 이제 낚싯줄에 조금 넣을게요. 밑으로 셀 수 있으니까 한 이 정도? 여기 펜치 있죠? 펜치로 꽉 눌러주세요. 혹시 빠질 수도 있으니까. 맨 처음에 넣는 거는 저는 이거 크리스탈을 잘 넣거든요. 조금 편하게 하는 게 이 바늘로 하는 게 좀 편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걸어지죠. 그리고 나면 여기에 또 한 번 더 고정핀을 박아줍니다. 그럼 올라오지 않겠죠? 음, 움직이지 않아요. 그 다음에 간격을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해서 또 한번 박아주죠. 이거는 비즈 파는 데 가면 다 있거든요. 사시면 되고, 이건 젤 왁스로 만드시면 되고, 그러니까 이거는 방향제로 사용하셔도 돼요. 다른, 음, 향을 사용하신다거나 하시면 되거든요. 이 정도 해서 꽉 눌러주세요. 그럼 여기서 안 움직이죠. 그리고 나서 선생님이 원하시는 저는 이거를 넣을게요. 그래서 이렇게 구멍이 양갈래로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넣어줍니다.
제가 이제 바늘을 뺐거든요. 이제 마무리 할 거예요. 처음에 이제 끼웁니다. 자기가 고정할 자리를 택하세요. 택하고 이게 고리잖아요. 고리 팔아요, 이것도. 그리고 나서 요 한 번 더 왔던 자리로 끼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끝까지, 저는 여기까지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마감을 해서 펜치로 한번 꽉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방금 제가 했던 모빌이 되는데 끝에도 또 잘라줘야 되겠네요. 음, 홀리그램처럼 이렇게 되었어요. 저기다가 한번 네 개 먼저 달아놨죠. 거기다 달아볼게요. 해서 저기 어, 여기 위에다가 하나를 할게요. 고정을 시켜서. 그럼 중간이 되겠죠. 지금 네 개는 달아놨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현관문 들어오는 데나 어, 자기가 원하는 데 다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저희 공방에 한 군데 한번 달아보겠습니다.